안녕하세요, 구대판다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업으로 연봉 천만 원 올리기 프로젝트 초보자 입문용 구매대행 강의 구대판다 초입구
사업자 등록부터 통신판매 신고까지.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대판다 크루 루나입니다. 현재 목소리가 조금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해외 구매 대행 첫 번째 시간으로 사업자 등록, 스마트스토어 입점, 구매안전서비스 이용증 발급, 통신 판매 신고까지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회사 이름, 사업장 주소, 정산될 통장입니다. 온라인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사업자 등록입니다. 그럼 저와 같이 화면을 보실까요? 네이버 화면에서 홈택스를 검색해 줍니다. 로그인을 하시는데요. 공동금융인증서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신청 제출에 사업자 등록 신청 개인을 눌러주시고요. 상호명부터 쭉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빨간 별표 항목은 필수 항목이니 꼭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상호명부터 입력해볼게요. 여기 전화번호 세 개 중에 하나는 꼭 입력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저는 휴대폰 전화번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국세정보 문자 수신은 동의함 눌러주세요. 다음은 주소입니다. 자가로 주소지를 하시려면 동일 여부에 열을 선택해 주시고요. 만약 본인 명의 집 주소가 아니라면 부를 체크하시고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비상주 사무실을 얻으신 분들이라면 비상주 사무실 주소를 부를 선택하시고 이곳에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저는 자가이기 때문에 열을 눌러주겠습니다. 주소 이전 시 사업장 소재지 이전은 동의하지 않음 눌러줄게요. 업종 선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업종 입력 수정 눌러주시고 위에 팝업창이 뜨는데요. 업종 구분 주업종 선택 후 업종 코드 검색, 업종 코드에 해외 구매 대행 업종 코드인 오이오일공오를 검색해주세요. 업태명 도매 및 소매업, 새 분류명 통신 판매업, 새 새 분류명 해외 직구 대행업을 선택해주세요. 산업 분류 코드는 사칠구일일을 선택해줍니다. 등록하기 버튼 선택, 업종 등록 완료되었고요. 사업 설명은 간단하게 해외 직구 대행업이라고 적어줄게요. 다음은 사업장 정보 입력입니다. 개업 날짜는 오늘로 해주셔도 돼요. 임대차 내역 입력에는 만약 임대를 하신 것이라면 여기에 이제 내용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저는 본인 소유이고 간단하게 평수를 넣어줄게요. 사업자 유형 선택입니다. 사업자 유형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간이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만약 간이 사업자로 선택하셔도 일반으로 자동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팝업창에 뜬 아래와 같은 경우입니다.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간이 사업자로 하셔야 되는 이유는요. 부가세 감면 혜택 때문입니다. 간이 과세자는 연매출 팔천만 원까지 부가세 감면 혜택이 있으니까요. 꼭 간이 과세자로 시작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이렇게 필수 항목을 모두 입력하셨다면 가장 아래로 내려와서 저장 후 다음 버튼 눌러줄게요. 제출 서류 선택이 나옵니다. 사업장을 임차하신 분들은 임대차 계약서 사본 파일을 이곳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만약 본인이 거주하지 않는 부모님이나 지인 집으로 하시는 경우에 무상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시고 여기에 첨부해주시면 됩니다. 자가의 경우에는 따로 서류를 제출하지 않아도 되는 점 참고해주시고요. 만약 무상 임대차 계약서 예시 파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구대판다 카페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오셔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가이기 때문에 파일 올리지 않고 다음 넘어갈게요. 증빙 서류 첨부 안내 다음 눌러주시고요. 확인하였습니다. 제출 서류 확인하기. 올리신 제출 서류들 쭉 확인해 주신 다음에 닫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신청서 제출하기 확인을 누르시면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이 화면이 보이신다면 사업자 등록 신청이 완료가 되신 거고요. 신청이 정상적으로 되셨다면 문자 메시지를 받으실 거예요. 길면 하루 정도 사업자 등록이 완료가 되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문자를 받으셨다면 사업자 등록이 정상적으로 완료가 되신 건데요. 가까운 세무서에서 직접 수령하셔도 되시고 혹은 홈택스에 들어가셔서 인터넷 발급을 통해 사업자 등록증을 프린트하시면 되겠습니다. 홈택스에서 사업자 등록증 다운받는 법은 저희 구대판다 카페에 올라와 있으니까요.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스마트스토어 가입입니다. 쿠팡이 아니라 스마트스토어에 먼저 가입하는 이유는요. 스마트스토어는 통신판매업 신고증 없이 먼저 가입이 가능하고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을 간단하게 발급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업자 등록증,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 다음이 통신판매업 신고, 이 순서를 꼭 기억해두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화면에서 스마트스토어 판매자 센터를 검색해 줍니다. 판매자 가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사업자를 클릭하시고 사업자 등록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스마트스토어 판매자는 네이버 아이디 또는 이메일 주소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편하신 대로 가입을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메일로 가입해 보겠습니다. 이 단계 인증 방법 설정은 간단하게 휴대폰으로 인증해 볼게요. 인증을 완료하신 다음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주시면 네이버 비즈니스 서비스 연결하기가 있습니다. 네이버 쇼핑은 노출을 위해서 당연히 선택하셔야 하고 네이버 톡톡은 부업인 경우에는 체크를 안 하시는 것이 간편합니다. 다음을 누르고 이용약관에 모두 동의를 눌러주세요. 필수 서류 관련 안내가 나오는데요. 국내 사업자의 경우 아래와 같은 서류들이 필요하시고요. 대표자 인감증명서 사본은 휴대폰 전화번호로 인증할 때 생략이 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해주세요. 상호부터 이제 쭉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에 나와 있는 정보들로 입력을 해주세요. 업태도 마찬가지로 도매 및 소매업, 업종은 해외 직구 대행업, 통신 판매업 신고 번호는 아직 없기 때문에 통신 판매업 미신고로 선택을 해주세요. 대표자 정보입니다. 대표자 명의 휴대전화 인증 시 인감증명서 필요 없음 선택해주시고 휴대전화 본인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인증번호 여섯 자리 눌러주시고 확인, 인증 결과 확인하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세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스마트 스토어 이름을 설정해주세요. 스마트 스토어 이름 적어주시고 스마트 스토어 유알엘도 입력을 해주세요. 영문, 소문자, 숫자, 특수 문자가 가능하시니까요. 정하신 후에 입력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소개글 간단하게 적을게요. 저는 중국 구매 대행 전문몰이라고 적어보겠습니다. 고객센터 전화번호는 대표님의 휴대전화번호를 입력하셔도 됩니다. 혹은 아톡이라는 서비스를 이용하셔서 공칠공 번호를 매달 일정 금액을 내시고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요. 전화번호는 나중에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대표님들의 휴대전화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아톡으로 공칠공 번호 만들기는 저희 구대판다 카페에 따로 정보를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정보를 간단하게 입력하시면 되는데 대표 상품 카테고리는 아직 정해진 게 없으시다면 생활건강 카테고리가 가장 무난하기 때문에 이곳으로 선택해 주실게요. 상품 판매 권한 신청은 여기서 신청하시고 넘어가셔야 돼요. 지금 제가 신청 안 함으로 하고 잘못 넘어갔습니다. 신청으로 꼭 선택을 해주세요. 배송 정산 정보는 상품 출고지 주소는 이제 배대지 주소를 넣으시면 되는데 배대지가 아직 없기 때문에 저희는 주소와 동일하게 선택을 하고 넘어갈게요. 나중에 수정 가능합니다. 반품 교환지 주소도 사업장 주소와 동일하게 선택하시고 넘어가 줄게요. 정산대금, 입금 계좌, 대표자 명의로 된 예금주명 적어주시면 됩니다. 인증받은 계좌의 실소유자가 별도로 존재합니까? 본인 계좌의 실제 소유자가 맞습니다. 눌러주시고요. 담당자 정보는 대표님과 동일하게 입력하셔도 됩니다. 이메일 주소도 인증을 해주시고요. 인증번호 숫자 여섯 자리 눌러주세요. 이제 제출 서류를 제출하셔야 되는데요. 확인 눌러주시고 넘어가 주세요. 판매자 추가 정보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백만 원 이상의 귀금속, 외환, 환전 서비스, 대부업 요거는 아니요 선택을 해주시고요. 대표자의 실거주지를 입력해주세요. 쭉 정보를 입력하신 다음에 다음을 눌러주세요. 서류 첨부가 나옵니다. 이곳에 사업자 등록증 사본을 스캔하셔서 업로드 해주셔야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 업로드는 사진 파일도 되기 때문에 프린트 해놓으신 사업자 등록증을 휴대폰으로 잘리지 않게 찍어서 올리셔도 됩니다. 맨 아래 이제 스토어 등록 확인을 누르면 이제 가입이 완료되셨습니다. 다음은 통신판매업 신고입니다. 통신판매업 신고를 하셔야지만 온라인상으로 물건 판매가 가능합니다. 통신판매업 신고는 정부이십사에서 신청이 가능한데요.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신청을 해보겠습니다. 네이버 화면에서 정부이십사 검색해 주시고요. 정부이십사 페이지 들어가셔서 공동금융인증서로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저는 지금 로그인이 된 상태이고요. 검색어를 입력해 주세요 란에 통신판매업 신고 검색해 주세요. 첫 번째 발급 버튼 눌러주세요. 업체 정보를 작성해주세요. 사업자 등록증 상에 나와 있는 상호, 사업자 등록 번호, 연락처, 소재지를 입력해줍니다. 이때 소재지는 사업자 등록증에 나와 있는 주소를 입력하셔야 합니다. 대표님들의 주소가 아니세요.
행정처리기관 선택 후 주소지를 마저 입력하시고 넘어가 주세요. 대표자 정보를 작성해주세요. 여러분들의 대표자 정보를 작성해주시고요. 주소는 현재 살고 있는 곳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메일도 자동으로 끌어와졌고요. 만약 사업자 이메일이 따로 있으시다면 이메일을 수정해주세요. 판매 정보를 선택해주세요. 판매 방식은 인터넷, 저희는 해외 구매 대행업을 하기 때문에 종합몰을 선택해 주시고요. 인터넷 도메인 이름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 스토어 센터 로그인 하신 다음에 동그란 버튼 누르시면 몰로 들어가지는데요. 주소를 복사하셔서 이 인터넷 도메인 이름에 넣어줍니다. 호스트 서버 소재지는 제가 지금 화면에 띄워드리는 이 케이티 주소지를 입력해주세요. 이제 가장 헷갈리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구비 서류를 확인 후 제출해주세요로 넘어가겠습니다. 구매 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증을 업로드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것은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 센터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 센터에 로그인을 하셔서 왼쪽 아래로 내려가시면 판매자 정보 탭 눌러주세요. 오른쪽에 구매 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증을 클릭해줍니다. 여기서 이용 확인증을 다운받아주세요. 이때 피디에프 파일로 다운이 받아지는데요. 업로드는 제이피지 파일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파일 변환이나 혹은 이 화면을 캡처하셔서 저장해 주셔도 됩니다. 저는 캡처를 하겠습니다. 캡처된 파일 바탕화면에 저장, 파일 형식은 제이피지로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 있는 구매 안전 확인증을 첨부해 주시고요. 신고증 수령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온라인 발급 본인 출력으로 선택하시는 것이 간편합니다. 행정정보 공동이용 사전 동의도 사업자 등록 증명으로 해주시고요. 민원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통신판매업 신고가 완료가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과 마찬가지로 문자가 오면 정상적으로 등록이 완료가 되신 거예요. 통신판매업 신고는 일 일에서 삼 일 정도 걸리고요. 등록면허세를 납부 후 온라인으로 발급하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문자가 오셨나요? 통신판매업 신고를 하면 국가에 등록면허세를 납부하셔야 합니다. 납부를 하셔야 온라인 영업을 하실 수가 있답니다. 납부를 완료하셨다면 정부이십사에 들어가셔서 통신판매 신고증을 프린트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해외 구매 대행 사업 일 편 모두 잘 따라오셨나요? 시작이 반인데 모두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오 대 마켓의 나머지인 쿠팡, 십일 번가, 지마켓, 옥션, 스토어에 입점하는 방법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